오늘 시간이 없어서 어, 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, 아무튼 그 서명대 하시는 분들이 우리 당의 최고의 애국자고 또 우리 당의 최고의 애당심을 가진 분이다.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요. 어, 사무처, 사무총장을 비롯한 사무처 분들도 어, 굉장히 고생 많이 합니다. 여러분들 생각하기보다는 어, 정말 그 고생의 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번 어, 우리 당 생기고 아마 휴가를 이렇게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어, 준비를 해주시고 이번 주에 어, 당에서 대대적인 현수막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. 각 시도당 위원장님들이 대비를 해주시고 어, 최소한도로 각 시도당별로 한 이백 장 어, 정도씩은 어, 박근혜 대통령의 팔 일오 석방이 민심입니다 하는 그런 현수막들, 지금 내려가 있는 현수막도 있고 또 그 현수막을 전국에 어, 몇천 장 안 되겠습니까? 근데 이제 아무튼 중앙당이 또 어, 중앙당에서 제작해주는 현수막 외에 우리 당원들이 그 애틋한 마음, 당원들 이름이 들어간 애틋한 마음을 당원분들 앞에, 가게 앞에 혹은 집에 앞에 당원분들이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현수막들을 각자 각자 제작을 해서 당에서는 한 이천 장을 만들겠습니다만은 어, 우리 당원들이 만드는 부수를 해서 한 만 장이, 만 장 정도가 팔월 십오일까지 어, 그 현수막이 전국에 많은 국민들한테 좀 알렸으면 좋겠어요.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사 년 오 개월째 천인자 육백 일 가까이 됩니다. 어, 어, 여러분들 이제 그 상황들이 국민들이 제가 다녀보니까 정말 그 시장의 장판에서 정말 어렵게 채소 파는 그 할머니들도 다 아시더라고요. 이제 그만큼 우리 공화당이 많이 홍보를 한 거예요. 이 언론 방송이 말이죠. 박근혜 대통령을 묻으려고 그렇게 또 국민의힘의 이준석이가 지금 싸가지 없는 놈이 그렇게 해도 국민들은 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어, 팔월 십오일 이제 그 사면 이제 석방 부분에 대해서 어, 전 국민들한테 어, 대대적인 그 홍보 활동, 또 우리가 마스크도 그렇지만은 우리 전단지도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대한 어, 당부나 전단지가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당부 전단지 작업도 어, 대대적으로 좀 하면 좋겠다. 어, 그래서 이번 주는 서명대 몰아하기, 어, 당부 기존의 시당이나 도당에 있는 혹은 어, 각 서명대에 있는 당부가 새로 나오고 전단지도 새로 나오니까요. 당부 전단지 이번 주에 다 소진하셔야 됩니다. 또 나가서 전단지 작업 박근혜 대통령 어, 뭐 석방이 팔일오 민심이라는 그 전단지 작업도 대대적으로 이번 주에 해주시고요. 어, 또 우리 당에서 뭐 조선일보나 문화일보 광고는 미리 저희들이 잡아놓은 날짜들이 좀 있어서 어, 그러한 날짜들을 좀 체크해서 몇 번의 광고도 내겠습니다만은 어, 기도해 주시고 또 음, 현수막 작업, 전단지 작업도 대대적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아까 뭐 박근혜 대통령 나오셨을 때 지난번에 총선 뭐 그런 거 별로 저는 신경 안 씁니다. 그것은요, 어, 소위 말하는 졸부들이 하는 얘기고 조원진은 그보다 좀 큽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시지 마시고 우리가 가는 길이 옳으면요, 대통령 말씀대로 아무리 아무리 그, 어, 거짓의 산이 국민의 눈을 다 가려도요, 언젠간 진실을 밝혀지는 거고요. 그러다 보면 다녀보니까요, 그래도 대한민국은 불의 세력보다는 정의의 세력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공화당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을 어, 강건하게 당당하게 어, 그렇게 갔었으면 합니다. 오늘 어, 바쁜 시기고 또 폭염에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동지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오늘 와주신 유튜브님들께도 어, 감사를 드립니다. 파이팅 하시고 폭염에 어, 가족들하고 다투지 마시고 동지들끼리 좋은 음식 어, 예, 이렇게 나눠 주, 어, 드시기를 바랍니다. 예.
한 가지만.
예, 예, 예.
어, 이건 어, 우리 공화당의 정신, 당원의 정신이고 우리 국민들의 정신이라고, 우리 공화당의 당원의 정신이고 아, 그 다음에 국민들의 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 국민교육 헌장에 관한 그 개첨, 당사 개첨에 대해서 대표님께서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저 지금 아마 그, 그 시도당에는 다 보냈죠.
예, 다
우리가 어, 국민교육헌장 판을 만들어서 어, 시도당에는 다 보냈고요. 그 다음에 애국동지회나 우리 공화당과 관련된 그 당협, 어, 당협 사무실은 못 열지만 뭐 연구소나 여러 가지 정치 행위를 할 수 있도록 대법원에서 바뀌어놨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우리 그 어, 법적 문제가 있으니까 뭐냐면 그 안에다가 뭐 우리 공화당을 적고 뭐 안에 정치 활동한 그런 모습은 빼는 게 좋고 시도당은 괜찮습니다.
근데 각 당협 사무실, 우리가 당협이라고 사무실 못 갖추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애국동지회를 하든지 그런 형태로 이제 시민단체 활동을 하는 식으로 사무실 가진 분들은 법에 위반되지 않도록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몇 번 얘기했지만 법률국에서 시도당 위원장님들이나 그런 어, 위원회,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시민단체에 사무실 가져도 됩니다. 지금 시민단체들 있잖아요. 조그만 사무실 가져도 괜찮습니다. 그것은 문제가 안 되고, 제가 오늘 아까 읽어드렸지만은 이 박정희 대통령의 어록 실선해가지고 이렇게 육십오 년도 일월 십육일 날 정확한 워딩이 그거예요. 그것이 바로 거짓이 없는 진실과 정의라는 정신적 자본이다. 우리가 복지사회, 우리가 복지사회로 가고 또 그 복지사회로 가려면은 막대한 물질과 자본이 필요한데 그 자본의 기본은 진실과 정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육십오 년도 일월에 어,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어, 연두교시에서 말씀하셨던 거라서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얘기했던 그 진실과 정의라는 가치의 길이 그 정신을 이어받는 길이다. 그 다음에 오십육 주기 이승만 대통령 오십육 주기 때 제가 말씀드린 자유정신. 이 이승만 그 건국 대통령의 정신은 자유정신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자유정신과 진실과 정의의 정신을 우리는 가져가는 정당이다. 거기 기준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방송 종료합니다.
잠깐 그 가시다가 오늘 서명숙.